네, 안녕하세요. 한결입니다. 오늘은 새치 시리즈를 네 번째 찍는 영상인데요. 블랙으로 염색했던 새치 염색을 탈색 없이 빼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새치 머리는 과거 이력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건조함이 굉장히 많아요. 푸석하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일부러 블랙으로 염색을 하고, 하고 오셨어요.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블랙으로 염색하니까 조금 단점이 있으셨었나요, 혹시?
너무 잘 보이고 흰머리가. 원래 이 정도 자랐으면은 좀 즐기다가 염색을 하러 와도 됐는데 요만큼만 자라도 바로 보이는 형태여가지고 그래서 너무 눈에 띄어서 좀 많이 거슬렸고 그 대비 때문에 머리숱이 너무 없어 보여요.
음, 네네. 네네. 음, 네네. 어, <laughs> 블랙으로 하니까, 어,
네, 여기 하니까 그 여기 뭔가 두피가 더 잘 보이는 <laughs> 느낌이어가지고 원래 브라운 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뭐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아니었는데 확실히 너무 잘 보이니까 머리 스타일을 하는데 너무 제약이 많아요.
음, 네. 네네. 네네. 좀만 자라나도 티가 많이 나지 않아요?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많이 나요. 이게 대비가 너무 빨리 되니까.
금방. 음, 블랙으로 새치 커버를 염색했을 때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말씀해주신 두피가 좀 더 잘 보인다, 대비 효과 때문에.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염색 주기가 좀 빨라질 수 있다. 명암 대비가 확실해서 흰머리가 훨씬 잘 보여요. 밝고 어둡고. 그래서 브라운으로 했을 때는 차이가 확실히 조금 덜 하긴 하죠. 그래도 이 주 차이.
거의 한 달은 그냥 잘 있다가 오는 편인데 지금은 그냥 자라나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신경이 쓰이, 쓰여버리니까.
음, 네네. 음, 근데 또 이렇게 블랙으로 염색하신 분들은 걱정이 많을 거예요. 제가 초반에 말을 드렸다시피 손상도, 새치머리는 일반 머리보다 건조함이 더 크잖아요.
엄청나죠.
그래서 탈색으로 블랙을 빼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 내가 이 나이에 탈색을 해도 되나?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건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걱정도 좀 있고.
네네네. 음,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요. 검은 머리를 염색하니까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 보여요.
네. <laughs> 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 꼬불꼬불거리는 것들.
음, 탈색으로 빼는 게 이제 나이도 그렇고, 그리고 모발의 걱정도 그렇고, 좀 정리해서 말해드리면 건조함, 푸석푸석해 보임.
예.
왜냐하면 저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머릿결이 안 좋아 보이면 사람이 더 내 생기가 없어 보일 수 있죠.
없어 보여, 없어 보여.
그래서 탈색 없이 블랙 빼기를 진행해서 이 블랙 색소를 걷어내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탈색 없이 블랙 빼기는 탈색약을 약하게 쓸까요? 아니면 정말 탈색약을 쓰는데 탈색 없이라고 거짓말을 치는 걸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절대 아니에요. 저는 탈색약을 사용하지 않고요, 탈염제라는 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탈염제라는 약은 어떤 차이냐면요, 저희가 탈색약이 있고요, 탈염제가 있어요. 탈색제는 본연의 멜라닌 색소도 제거하고요, 인공색소도 제거해요. 저희가 이런 염색을 인공적으로, 인위적으로 했잖아요. 그 색소를 걷어내는 게 인공색소 제거예요. 인공색소 제거. 근데 탈염제는 멜라닌 색소는 제거하지 않고요, 인공 색소만 걷어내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탈색보다는 탈염제가 데미지가 현저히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머릿결이 건조한 것 때문에 걱정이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꼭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리고 블랙으로 염색을 하였는데 살짝 밝은 브라운, 좀 이쁜 브라운으로 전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 도와드리는 시술이에요. 제가 오늘 빼는 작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쁜 브라운으로 전환시키는 것까지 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방금은 이제 고객님 시술 탈염제로 색소를 걷어내기 전에 좀 모발의 끝이 건조해가지고 단백질 작업으로 조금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탈염 작업으로 좀 걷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럼 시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네네네. 여기 선생님은 탈염, 탈색 몇 년 유지하셨죠?
저 한 삼 년?
그래도 안 끊기고 잘.
한 번도 끊긴 적이 없어요.
오.
근데 이제 세척을 다 하고 나왔습니다. 짜란! 엄청 밝아지셨어요. 추추추추추. 탈색 없이 뺀 상태입니다. 일단 말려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어떠세요? 탈색 없이 걷어낸. 생각보다 머릿결 만져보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참 생각보다 훨씬 괜찮죠, 진짜로.
안전해 보여요, 원장님. 네. 생각보다 진짜 시간이 너무 안 걸려가지고 지금 그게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탈색 없이도 충분히 모발 키면서 색소를 걷어낼 수 있다, 블랙 색소를 걷어낼 수 있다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뿌리 염색을 하고 밝은 머리도 새치 커버가 가능합니다. 제가 이거는 전 시리즈에서도 많이 다뤘었었는데 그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새치 커버를 하고 예쁘게 염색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저에게 오시면은 블랙했던 머리도 탈색 없이 뺄 수 있고요. 그리고 밝은 머리도 새치 염색이 가능하고, 그 다음 이쁜 컬러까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컨텐츠는 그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탈색 없이 블랙을 뺄 수 있다는 점입니다. <laughs> 뿌리를 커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새치를 커버했고요. 어, 새치 커버한 상태에서 이제 염색을 진행할 거예요. 네, 이제 염색을 같이 바를 예정입니다. 언제 근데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제 유튜브에? 네, 모자이크 처리, 예.
모자이크.
원장님 같이 발라주신다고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저희 둘만이었는데. <laughs>
저 이제 빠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때, 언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머리까지 다 말려보았고요.
엄청 파슬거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염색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진짜 그냥.
그죠? 막 엄청난 손상도가 탈색약으로 뺀 거랑 이 탈염제로 뺀 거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어.
새치머리가 많이 건조하잖아요. 그 건조함이 엄청 더 극대화되지 않아요. 꼭 매장에서도 제가 신경 써서 클리닉제 섞어서 들어가면은 충분히 이런 결과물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같은 경우는 염색을 안 하시던 분이 아니셨었잖아요.
네.
뿌리 염색이랑 전체 염색 계속 주기적으로 하시던 분이었었고, 그리고 어두운 색으로 딱 다 덮으셨는데 그 색소만 빼고 흰머리도 밝게 커버까지 다 하고 이제 패션 컬러 약으로 또 좀 주황기 잡는 식으로 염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된 작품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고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원래 일반 고객님들은 어, 탈색 없이 블랙을 뺄 수 있을까? 의문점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받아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고객님?
어, 파마하는 시간보다도 안 걸렸으니까 지금.
그죠? 맞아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짧게 걸려서 좋고 어, 탈색 없이 잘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걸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고객님이 딱 잘 찝어주셨어요.
맞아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힘들잖아요. <laughs> 근데 그 시간도 확실히 단축시킬 수 있고, 저희 뭐 이런 촬영 시간 정말 제외하고는 한 두 시간 정도면 끝났을 거고요.
네. 네.
시술이 세 개나 들어갔었잖아요 또.
맞아요.
제가 좀 키포인트로 좀 잡아드릴 거는, 자, 첫 번째, 새치 염색을 블랙이나 어두운 염색으로 하셨던 분들 탈색 없이도 블랙빼기가 가능합니다. 탈염제로. 저는 이제 그 이거 연구를 그래도 오 년 동안 했으니까 데이터베이스가 있어가지고 제일 안정적인 약, 제 생각에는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약을 사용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밝은 머리도 새치 커버가 가능하다. 제가 첫 번째 시리즈에서 좀 보여드렸었어요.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또 두 번째 시리즈 때 약 비교하는 것도 있거든요, 브랜드마다. 그것도 퇴색되는 과정이 다 나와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흰머리는 건조하다. 건조한 머리 탈염제를 뺐을 때 엄청 건조해질까? 고객님께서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엄청 건조하지 않다, 염색만 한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주셨고, 이제 마지막, 시간이 생각보다 <laughs> 얼마 안 걸린다.
맞아요.
이거 정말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참고해서 이 시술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탈색 없이 블랙 빼기도 가능하고 밝게 염색도 가능하다.
새치커버 검정색 하신 고객님들이 좀 많이 보고 믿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달라요. 그 칙칙함 걱정 안 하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까만 머리일 때랑 아닐 때랑.
네, 이븐비로 오세요. <laughs>
그 이제는 드라이를 한번 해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는 오늘 영상에서 고객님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탈색 없이 블랙을 뺄 수 있다. 네, 그걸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흰머리가 많이 건조하지만 탈색 없이 블랙 빼기를 하다 보니 건조함이 정말 훨씬 덜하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피드백을 주셨어요. 염색한 것 같다 그냥. 이거 하나로 저는 충분히 한 줄 평이 된다 생각하고요. 파마보다 시간이 짧다. 정말 짧게 느껴졌다. 오늘 각오하고 오셨, 각오를 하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나 오늘 밤에 가겠구나. 근데 실제 시술 시간은 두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물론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정도 소요됐다 라는 걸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여기서 또 주의사항은 딱 하나 알려드리면은, 어떤 블랙으로 했느냐 과거 이력에 따라 달라지고요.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새치머리도 밝게 염색이 가능하다. 새치머리도 검은색으로만 염색 안 하고 밝게 커버가 잘 된다. 근데 이거는 제 거 챕터 영상 보시면 알아요. 제가 브랜드별로 다 또 체크해 놓은 게 있거든요.
저희 세 가지 종류 비교를 했는데 그거 보시면은 어떤 약을 쓰느냐에 따라 또 다른 걸 또 보여드립니다. 고객님은 오늘 소감 마지막 이제 멘트를 <laughs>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일단 시간 정말, 왜냐면 저 정말 진짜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탈색 없이 하는 거는 이제 많이들 봤거든요.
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그래가지고 사실 각오하고 왔는데 파마한 거보다 안 걸려서 너무 좋고 염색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진짜 손상 심할 거라 생각했어요. 어느 정도는 좀 각오하고 왔는데 그것도 하나도 없어서 좋고 블랙했던 게 좀 무색할 만큼 너무 잘, 원래 제가 원장님한테 시술받던 머리 색깔로 돌아와서 <laughs> 너무 좋아요.
음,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 콘텐츠로 두 편이 남았습니다. 이제 그거 하면 저희는 이제 새치 염색은 왕복 정복입니다. 완벽하게 정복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